태초에 지구는 혼돈스러웠고 공허했다. 하지만 태양이 잠든 지구를 비추었고 연약한 지각 아래 깊은 곳에서 막대한 힘이 꿈틀대고 있었다. 바다가 갈라지고 거대한 대륙이 생겨났다. 산이 솟아나고 지진이 거대한 파도를 만들어냈다. 화산이 폭발하고 이글거리는 용암을 토해냈다. 그리고 대기를 기기묘묘한 기체로 가득 채웠다. 이 불과 공기와 물의 소용돌이 속에서 최초의 생명체가 탄생했다. 작은 유기체들, 세포와 아메바들은 작고 안전한 서식지에 매달렸다. 그러나 생명의 씨앗은 자라났고 강해졌고 퍼졌고 분화되었고 번성했다. 그리고 곧 모든 대륙과 기후에 생명체가 퍼졌다. 그리고 생명체와 함께 본능이, 기능의 분화가 자연 선택이 생겨났고 파충류가, 공룡이, 포유류가 생겨났다. 그리고 마침내 인간으로 알려진 생물체가 진화해 나왔다. 그리고 지성의 미약한 불빛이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다. 지성이 가져다준 열매는 많았다. 불, 도구, 그리고 무기, 사냥, 농업, 식량의 공유, 가족, 마을, 부족. 이제 단 하나의 요소만이 남아있다. 바로 지도자. 서로 다투는 부족들을 하나로 통합시키고 땅의 힘에 고삐를 씌워 이용하며 오랜 시간이 지나도 굳건할 유산을 지을, 문명을 지을 지도자만이.